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 다들 선물거래 하면서 한 번쯤은 생각해 봤을 겁니다. 이렇게 내는 매매 수수료 안 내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거 말이죠. 그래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선물거래 수수료, 그 중에서도 referral 수수료를 페이백 받는 방법 말이에요. 테더맥스라고 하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이 플랫폼은 선물거래 수수료 중에서도 추천인의 수익으로 빠지는 수수료를 아낄 수 있는데요. 정확히 어떻게 아낄 수 있는지 지금 바로 보시죠. 테더맥스는 빙엑스를 포함한 여러 거래소들과 파트너십을 맺은 추천인 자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더맥스를 쓰면 여러분이 냈던 수수료 중에서 오십사 퍼센트를 테더맥스가 돌려주는데요. 이분들이 페이백 해주는 구조는 이렇습니다. 일단 테더맥스 코드로 A라는 사람이 가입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A는 빙엑스에서 매매를 하면서 매매 수수료라는 걸 지불할 텐데요. 그러면 빙엑스 거래소에서는 A가 냈던 수수료를 확인하고 A를 데려왔던 이 테더맥스한테 영업활동의 대가로 A의 수수료 일부를 지급합니다. 이 과정에서 테더맥스가 받는 수익을 바로 커미션 수익 또는 referral 수수료라고 하죠. 테더맥스에서 A의 수수료 일부를 지급받으면 이쪽에서는 다시 A한테 수수료를 돌려주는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수수료를 십만 원 냈다면 내가 낸 십만 원 중에 테더맥스한테 오만 원 정도가 가고 이 중에서 사만 오천 원을 돌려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여기 보시면 테더맥스가 제휴 맺은 거래소가 빙엑스를 포함해서 총 일곱 군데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빙엑스 한번 볼까요? 지금 여기는 빙엑스 수수료를 따로 할인해주는 코드는 없습니다. 대신에 여러분이 내는 수수료에서 오십사 퍼센트를 받아갈 수 있는데요. 돈으로 계산해보면 어느 정도일까요? 쉽게 백만 원이라고 쳐보자고요. 그러면 백만 원에 오십사 퍼센트 환급이니까 돌려받는 돈은 오십사만 원, 결과적으로 사십육만 원을 내고 매매할 수 있다는 거겠죠. 이렇게 테더맥스 써서 referral 수수료 환급받는 방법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일단 가입을 해야 테더맥스에서 줄 돈이 생기겠죠. 잘 보세요. 여기가 지금 테더맥스 홈페이지 메인 화면이죠. 여기서 아래로 내리면 신규 거래소가 있습니다. 여기 신규 제휴 거래소에서 빙엑스 찾아서 페이백 시작하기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빙엑스 수수료가 얼만지 또 얼마나 환급해주는지 정보들이 주르륵 나옵니다. 자세한 내용은 여러분이 나중에 가입할 때 한번 천천히 읽어보시길 바라고요. 가입은 여기서 왼쪽에 있는 빙엑스 로고 보이시죠? 여기 아래 보시면 페이백 계정 만들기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 누르면 빙엑스 거래소로 이동됩니다. 거기서 가입하시기만 하면 돼요. 빙엑스는 바이비트나 비트겟과는 다르게 수수료가 두 번에 나눠서 환불됩니다. 일단 수수료 사십오 퍼센트는 매매한 다음날 새벽 한 시에 거래소로 자동 입금됩니다. 이 부분은 프로필 화면 누르고 Asset Record에서 Trading Fee Rebate를 확인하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여기 테더맥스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환급 받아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환급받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여기서 수수료가 얼마나 쌓였는지 조회해 보시려면 여러분의 유아이디가 필요합니다. 당연히 테더맥스가 쓰는 referral code로 가입해야 조회가 되고요. 그렇지 않다면 조회조차 되지 않습니다. 여기 홈페이지 메인에 있는 유아이디 검색창에다가 방금 여러분이 가입했던 계정의 유아이디를 적어줍니다. 이거 제 유아이디입니다. 예시를 위해서 제 거를 가져왔는데요. 유아이디를 치시면 이렇게 쌓인 수수료가 얼마인지 볼 수 있습니다. 남은 payback이 여러분이 받아가야 하는 수수료고요. 페이백 누적은 이미 여러분이 받아간 수수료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 이만 천구백육십 달러를 받아갖고 아직 천육백팔십구 달러를 환급받아가지 않은 거죠. 페이백 신청은 뭐 설명할 게 없습니다. 여기서 남은 페이백 금액 확인하시고 백 불이 넘었을 때 이 버튼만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나머지는 테더맥스에서 알아서 해줍니다. 아, 근데 처음 페이백 신청할 때 딱 한 번 본인 인증 진행합니다. 이 점 미리 알아두세요. 끝으로 여기서 내가 수수료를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알려주는 테스트도 있습니다. 뭐 나는 시드가 만불인데 그럼 얼마를 받을 수 있을까 궁금하시잖아요. 한번 해보세요. 일 분도 안 걸립니다. 여러분이 투자 중인 시드, 쓰는 레버리지, 그리고 매매 빈도 이런 것들을 선택하시면 에이아이가 계산해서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알려줍니다. 참고로 삼십 일 기준으로 알려주고 하루로 계산하고 싶은 분들은 나온 금액에서 나누기 삼십을 하시면 되겠죠. 내가 내고 있는 수수료를 따로 환급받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네, 테더맥스라는 플랫폼을 쓰시면 그 고민 한 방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수수료를 다 돌려받을 수는 없어요. 거래소에서 환불해주겠다고 하지 않는 이상은 말이죠. 하지만 여기로 내가 내는 수수료 중에서 적어도 referral 수수료만큼은 아낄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빙엑스 쓰실 때 도움되시라고 영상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빙엑스 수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